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리그 예선전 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 한번 켜봤습니다. 맛보기로 한번 돌려보자. 한번 가보자. Go go! 가보도록 합시다. 매칭 눈물 난다고요. 눈물 나는 매칭 한번 가보자. 호! QP 첫판 가자. 누구냐? 자, 런처 유저 떴네요. 가보도록 합시다. 서버렉이요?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소리 좀 가보자. 이게 보니까 무기 아바타 벗겨졌네. 대회 채널이다 보니까 무기 아바타가 벗겨졌네요. 어? 스톡 뜨네. 이거 QP 매칭이에요. QP 매칭. 어? 잠깐만요. 스톡 떠가지고 지금 반피까지인 거는 좀 크지 않나. 좀 많이 큰 것 같거든요. 그렇지. 와, 씨. 오케이. 멘탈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예선전 가야지. 아, 다이아, 아, 아닙니다. 이거 예선 채널이에요. 예선 채널. 예선 채널이에요. 레이저. 오케이. 핫. ABA님 반갑습니다. 핫 스타이어. 일단. 풍류나서. 야, 이걸 끌잡쓰네. 자, 이거 익스트루더 가면 된다. 익스트루더 핫! 봉! 양자 위로 레이저. 그렇지.
10,000원 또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자, 집중 가봅시다. 인간 쓰레기씨 또 반갑습니다. 또 감사합니다. 집중 가보죠. 이제부터 한 판도 지면 안 된다, 상재야. 가보자. 이거 어퍼를 저렇게 하네. 조심해야 되네요. 맞지? 왼쪽. 이분 잘한다. 이거 자결해서 이분 몇 번 봤었는데 이분 은근히 잘하거든요. 계급에 비해. 야, 불굴 카운터 보소. 양자. 지금 cannonball. 그렇지. Extruder 바로 쓰겠습니다. 왜냐하면 스톡 고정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한 콤보 더 해야 돼. 어차피 한 콤보 더 해야 돼. 그렇지. 양자. 슈타이어. 약간의 그 렉 같은 게 뜨긴 하네요. 계속. 제대로 해보죠. 오케이? 자, 집중 가봅시다. 가자, 가자. 아바타 룩 보소. 오케이. DP의 예선 채널입니다. 상위 24등 안에 들어야지 팀전까지 안전 컷이고요. 예선 채널입니다. QP. 여러분들이 이제 좀 설명해 주세요. 계속 아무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계속 많으니까 집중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핫! 보이죠? 아, 잘 버티네. 오. 랜드러는 저 잘 안 씁니다. 오, 뭐야. 원래도 잘 안 써요. 와, 공참다 쓴다고? 뭐야.
이분 잘하신다. 뭐야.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는데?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어. 어씨, 공참타를 쓰네. 어허. 아니, 만만하게 보면 안 되겠네요, 아직. 갑시다. 충례 쓰시던데요. 방금 전에 하얀방패 기모을 때는 충례를 맞출 수 있어가지고 그때는 쓰는 거죠. 예, DPS 서버입니다. DPS 서버. 와, 랜드러너가 하필 끊어주네. 그렇지. 잘한다. 양자 익스트루더. 그렇지. 깻잎 냠냠. 가보자. 레이저. 지금 이상변 없거든? 됐어. 그렇지. 그 둘 다 없다. 빠르게. 그렇지. 이게 위상변화가 곧 생기는 타이밍이라서. 네, 오늘은 좀 많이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이해합니다. 여러분들 봤을 때 이제 처음 본 사람들이 이거 지금 왜 실버냐고 당연히 물어볼 수밖에 없거든요. 이미 각오는 한 상태긴 한데. <laughs> 자, 일단 집중. 각오는 한 상태지.
욕망.
오케이. 라스 안 쓰네? 그러면 고압도 갈 수 있죠. 익수더 봉. 라스 안 쓰냐? 라스 썼죠? 윈드밀. 양자 이쪽으로. 도약 점프. 그렇지. 할 생각이긴 하거든요. 클래식 레인저 떴네. 야, 드디어 이제 스폰바 멤버 뜨네. 스폰바 멤버 뜬다. 그렇지. 랜드러너 경직 걸린 거 해건 끌자. 슈타이어. 아, 근데 이게 난사가 있어서 맵이 좀 너무 안 좋다 이거. 픽스 없다. 나이스! 픽스 없는 상태. 와, 이거 진짜 바라코모 못 살렸으면 난사 때문에 질만 했다. 야, 이거 진짜 난사 때문에 질만 했거든요. 깡지콩 이런 분들도 있네. 깡지콩. 지금 예전 리그 선수라든지 스폰바 멤버들 걸리는 지금 점수대까지 올라왔거든요. 쭉쭉 가봅시다. 아, 이거 윈드를 카운터 칠 수 있었는데 아까.
머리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게. 지금 한 콤보 잠시만요. 지금 데미지가 잠시만. 와! 잠시만. 와, 잠시만. 이거 어떡하냐?
와, 빡시네. 그렇지. 예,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이제 마지막 판 가자. 한 판 더, 마지막 판 이기고 가자. 한번 돌려봐. 1100대 유저. 그렇지, 가자. 이거 진짜 마지막 판이다. 가자. 마지막 판이야, 마지막 판. 새로 댄서. 가자. 야, 이건 잘 들어오네. 와, 스탠리 콤보 뭐냐? 야, 씨. 익스플로더. 그렇지! 와, 나 첫 콤보 스탠딩 반피 이상 까져가지고 나락 가는 줄 알았네. 와, 다행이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1119점 마무리됐네요. 1119점.